피글렛 오늘 뭐하러 가는 건지 알아?
에일리언아지트에 가.
왜?
어, 몰라.
<laughs> CLS를 더 예쁘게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야. 오늘 CLS에 좀 포인트를 살짝. 오, PT 크루저 대박.
깜짝이야.
오, 휠 봐. 잠깐 포인트 주러 왔어요. 포인트.
어딜 더 예쁘게 만들어주려고?
그거는 아니야.
완벽한데?
지금 모자란 부분이 하나 있어.
랩핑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포인트를 살짝 주기 위해서 가는 거야.
또 남자처럼 만드는 거 아니지?
절대 아니야. 근데 CLS는 이미 남자차처럼 될 수가 없어. 너무 우아하게 생겨가지고. 형님 안녕.
그래서 보험료 비교 견적까지 쫙 내니까 아주 편리합니다.
애진이 안녕.
배 놓는 거 봐. 와.
아니야, 나 원래 배가 안 나와 있어.
에일리언 아지트에는 친한 동생이 새로 뽑은 M3도 있었습니다. 아, M4구나. 이거 순정 타이어야?
아니요.
아, 간 거야 이걸로?
컨티넨탈이었는데
아, 콘텐츠인데 빼고 이거 간 거야? 왜?
팔고 너무 불안해서.
왜? 이거 끼고 싶어서? 아, 대박이다. 이거 어디 건데?
얘는 순정. 이거 스프링.
이거 존나 맛집이.
아, 아니 벌써 튜닝 엄청 많이 했네. 이 옆에 카본은 뭐야?
이것도 사이드 스커트 스프링.
이건 어디 거야? 리어 스포일러는?
이건 원래 순정.
아, 이건 순정? 아, 이게 페인트워크 에디션에는 이게 순정이야?
이거 요것만 바꾼 거예요.
아, 이거 보니까,
LCI로.
노란색의 카본 조합 보니까 GT3에 카본 좀 하고 싶다. 실내 다 카본이네?
네.
이것도 순정이야 전부 다?
네.
이것도 다 순정이야 이것도?
아니요, 사이드 브레이크랑 armrest는 따로 바꾼 거고, 핸들도 바꾼 거고, 나머지는 순정.
응. 아, 여기는 순정?
네, 여기 손잡이도 순정.
아, 여기저기 카본 넘쳐납니다. 이것도 순정?
네.
이것도 순정? 여기 BMW Individual이라고 써있네?
네.
Individual. 내가 떼야겠다.
아, 이거.
<laughs> 자, 랩핑 아니지 근데? 진짜 도색이지?
네.
와, 이 컬러 name이 뭐야?
컬러 코드가 따로 있어요.
뭔데? 컬러 이름이 뭐야?
아, 얘는 스피드 옐로우.
Speed Yellow.
잠깐만.
아, 개나리. 오늘 CLS에 무슨 작업을 할 건지 알아맞혀봐.
내 예상에는 저 밑에를 작업할 것 같아.
응. 얘기 들었어? 얘기했죠?
<laughs> 안 할수록 더 간지나는 차.
야, 근데 이거 자기 차에 할 만큼 용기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야. 우리나라에도, 야, 해외에서는 얼마나 유행인데.
그건 해외고.
우리나라도 이제 유행이 오게 돼 있지. 트렌드는 돌고 도니까.
세차 안 해도 되는 게 장점이야?
장점이지, 최고의 장점. 안 하면 안 할수록 램프는 닦아야지.
그래도 램프는 닦아야지.
안 하면 안 할수록 더 이쁜 차지.
아, 이거 좀 심한데?
<laughs>
이거 너무 너무 매니악해. 고양이 신기해?
신기하지?
이름이 뭐라였지? 얘네들?
코점이랑 뽀송이. 예진이 고양이 한 마리 키워야겠다.
왜요?
어? 이뻐하는 것 같아서.
근데 한 번도 안 키워봐가지고 뭘 원하는지 몰라요.
고양이는 그냥 두면 돼.
그냥 냅두면 돼? 근데 막 안 물어요, 안 할켜요 이러고 샀는데 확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안 그래, 안 그래. 절대 안 그래.
난 그럼 그다음부터 못 맞을 것 같아서.
나도 예진이가 결혼하면 나한테 잘해줘요 잘해줘요 해준다 그랬는데 확 이렇게 가끔 때리고 막 아까처럼 여기 배에 손톱으로 막 눌러가지고 흉터 남기고 막 그래.
어. 아, 이제 고양이도 화나게 하면 물지.
솜방망이라고 저기가?
어.
왜?
쟤네들 발톱 없으면 되게 힘이 없거든?
아, 오, 얘 방금 하품했는데 안에 막 송곳니 있었어.
이렇게 통통통통 치면 엄청 귀여워.
뭐가?
어?
CLS?
응.
저 M4가 예뻐, CLS가 예뻐? 어?
CLS가 예쁘지?
얼만큼?
훨씬 예쁘.
피글렛 작품 하나 만들었어. 작품. 알루미늄을 이렇게 조각하는 걸 되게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근데 이 매끈한 느낌보다는 어떤 삶의 풍파라든지 어떤 그런 어려움, 그런 고난 이런 걸 이제 여기다 이제 조각을 해가지고 지금 저쪽 휠이랑 이쪽 휠 조각해놨고 이쪽 휠도 지금 조각을 얼마 전에 하셨어.
되게 나긋한 목소리.
지금 저기 계신 분께서. 근데 이제 이쪽 휠은 이제 아직 멀쩡해.
여유롭게.
그러니까 저쪽 휠까지 조각을 하고 나면 내 쪽 다 이제 한번 복원하면서 블랙 투톤으로 바꾸려고.
야, 물 너무 많이 쓰지 마라.
조각가 선생님 여기 계신 조각가. 아, 조각가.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시는 조각가 선생님. CLS가 벌써 PPF 한 지 1년 정도 돼서 군데군데 묵은 때도 좀 오늘 같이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PPF가 전체를 감싸고 있으니까 언제나 너무 든든한 거예요. 든든해, 든든해. 아니, 콧구멍 빼니까 뭔가 바보 같은데. 바보 같아, 콧구멍 빼니까. PPF 없이 아끼는 차를 탄다는 거는 저 밖을 발가벗고 돌아다니는 거 똑같은 거예요. 꼭 해야 됩니다. 꼭. 진짜.
황배는 어느 정도 왔어요?
이제 이게 끝이야.
여기서 더 안 노려져요?
이게 끝이야. 다 왔어. 이거는 에이버리 실버 크롬 필름. 에이버리 필름은 그 광도나 이런 게 좋은데 약간 필이 완벽하진 않아.
필이 많은데?
대신 에이버리 크롬 같은 경우는 이 광도가 안 죽어, 시간이 오래 지나도. 그래서 좀 비싸긴 한데 많이들 쓰는. 그래서 요렇게 커팅을 해서 요게 니 차 이제 사이드 스커트에 들어갈 거야.
이거 이렇게 하니까 머플러 같다.
오빠, 나가면 잘할 수 있겠어?
응? 응.
얼마나?
엄청 잘할 수 있지.
5, 6, 7, 8.
너를 처음 본 순간 뚜루뚜뚜뚜뚜 나나나나나나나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나나나나나나나 나야 나 나야 나
아, 너는 메인 보컬은 안 되겠다, 우준아.
나야 나 나야 나.
<laughs> 나 여기 널널해.
예쁘겠지?
땡겨 이렇게 싹 말리게. 하나, 둘, 셋.
여기가 이렇게 포인트로 가는 거야. 크롬 포인트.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어? 아직 감이 없어?
음.
없어? <laughs> 아직 감이 없대. 일로 와, 근데 일로 와봐. 잠깐 이리 와봐. 잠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 보는 거 재밌는데?
아니 잠깐만 이리 와봐.
왜?
봐봐. 여기 왜 크롬을 하게 되었냐면 CLS 디자인 캐릭터 중에 여기 크롬이 생각보다 되게 이미지가 크단 말이야. 뒤쪽에도 이렇게 크롬이 있지. 그러니까 요 밑에 요 크롬 포인트들을 맞춰주는 거야. 오, 뭔가 포인트가 되기 시작했어. 뭐해?
머리가 뜨거워서.
머리가 왜 뜨거워?
경성이 내가 봤을 때 제일 크게
햇빛이 너무 뜨거워.
되게 고급스럽지? 아, 여기서 봐도 크롬이 딱 존재감이 보이네.
필름이 이렇고 이래요 이러면 되는데.
어? 여기 보니까 여기도 크롬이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탈 때마다 다가갈 때 문 열면서 요 크롬 잘 있나? 이렇게 한 번씩 보게 될 것 같아. 블랙이었어도 예뻤겠다, 이렇게. 아, 딱 여기서 딱 보이네, 벌써. 아주 예쁩니다. 아주. 아니, 액션캠으로 주행 컷 좀 한번 찍어줘요.
아니 근데 이걸로 짐벌을 찍으면 안 떨려.
놓고 왔어, 집에. <laughs> 네. 근데 이 지지대 나도 사야겠다. 되게 좋은데?
이거 되게 좋아.
거기다 화면을 낄 수 있는 지지대인가 보지? 야, 진짜 크롬이 싹 보이네.
짠.
CLS가 저 직분사 소리가 많이 나.
저 그럼.
차카차카차 하는 소리.
아우, 잘 찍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빠 안녕히 계세요.
그래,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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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눈이 부셔 못하겠네.
안녕.
갈게요.
오빠도 얼른 퇴근하세요.
아, 영상 편집 끝낸 줄 알았는데 M4 소개를 하다 말았네요.
왠지 오준이는 내 배를 찍는 것 같아. 맨날 찍을 때마다. 되게 조심해야 돼.
오, 들어갔네?
아, 살 좀 빼야지. 오준이처럼 되면 안 되니까.
형 배에 닮은 거 하나 있는데.
뭐?
여기 M 본넷에 요거. 이게 GT3 했던 그 필름이지?
아, 이게 클리프디자인 프리마X. 너 그쪽 충분하니?
네.
어.
그거만요. 내리면서 왜 저쪽으로?
페인트워크 에디션은 이 스페셜 컬러다 보니까 돌빵 나면 스페셜하게 마음이 아파.
아, 그렇지.
돌빵 나면 안 돼. 그래서.
이쁘게 나왔죠.
아, 포인트 좋은데? 야, 아니야, 확실히 M4는 좀 꾸며야 예쁜 것 같아. 순정일 때랑 이렇게 꾸며놓을 때랑 느낌이 또 완전 달라. 야, PPF 티가 거의 안 나게 잘 붙였네. 여기 보면 이게 필름을 붙여도 필이 거의 없어요. 순정 도장면보다 필이 없어서 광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세요. 보이죠? 그래서 PPF 필름을 하려면 이 클리프디자인 필름을 추천합니다. GT3에서도 굉장히 만족했었고, 그래서 저 주위의 지인들이 이제 PPF 필름 뭐 해야 돼? 물어보면 저는 진짜 제 실제 경험에 의거해서 클리프디자인 이 프리마 X 하라고 얘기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 페라리도 똑같은 필름으로 시공을 기다리고 있고. 아, 얘도 차고 올리는 기능이 있으면 편할 텐데, 그치? 이 컬러 예쁜 차들은 PPF 안 하면 범죄야, 범죄. 그지? 제가 애용하고 있는 맥북 프로에도 PPF를 붙여봤습니다. 애플 마크에 스크래치가 살짝 난 거야. 투명 테이프로 그냥 붙였어. 그래서 뗐더니 이렇게 됐어. 형, 근데 클리프에서 무광 필름도 나와요?
응. 무광 필름 나와. 이거 무광이잖아. 가능한 필름이 나왔어. 끝. 그냥 얹으면 돼.
오!
아까 종석이 형한테 형 이거 노트북이면 칼질 어떻게 해? 그랬더니 야 그럼 네 차들은 다 어떻게 했게 이러는 거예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맞았어. 떨려. 아, 보지 말아야지. 야, 이제 듬직합니다. 이게 무광 PPF라서 기존의 맥북 느낌도 살리면서
이거 오빠 거야?
뭐? 내 거. 이제 노트북 사면 무조건 PPF 해야겠다. 최고다, 최고. <laughs>